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한 주에 마무리 금요일 오후 3시 47분을 지나고 있고요. 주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시면 11월 4일 진입했던 솔라코인 정보방과 영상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렸고요. 오늘 아침 대폭등 나오면서 40% 이상의 엄청난 수익 챙겨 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위쪽 날짜 잘 보시면 11월 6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솔라는 12% 수익, 주피터는 8% 수익, 니어 프로토콜은 8% 수익, 주피터 2.5배가 도달하면서 13% 수익, 에이브는 10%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 8시경에는 에이브, 니어, 니어 프로토콜 2페가 도달하면서 각각 15%, 14% 수익. 관점대로 단기 폭등 나오면서 25% 수익. 마지막 솔라나는 무려 30% 수익. 이뮤터블렉스8 수익까지 챙겨 드렸습니다. 수익 챙겨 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 놓은 링크 통해서 누군지 100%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이번 주 주말에도 쉬면서 급등 수익 까지 챙겨 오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말을 대비한 오늘 급등 종목은 스테이터스 데이터 코튼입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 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회시간 매수에 들어갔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 잡아드린 솔라, 마스크 네트워크 그, 아, 그 등을 뛰어넘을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 그도 한 번씩 꾸둘러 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테이터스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현재 미리 그어드린 해당 주요 매물대 부분과 아래쪽 대가선 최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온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이 수렴의 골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스테이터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폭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이터스가 딱 그런 상황인 거죠. 심지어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 또한 앞으로의 단서가 될수 있는데요. 지난 7월경부터 매물대 위쪽으로 꾸준히 윗고리를 달아주었고요. 10월경에는 캔들이 몸통이 위쪽으로 돌파까지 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현재 스테이터스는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캔들 아래쪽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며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 아주 둘가 막힌 타점인 겁니다. 빼놓고 볼수 없는 거래량인 경우에도 10월 말경 발생된막대한차익실 물량을 제외하고는 유해미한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축적된 상황입니다. 만약 세력들이 이렇게 축적된 물량을 10월 말에 다털어냈 경우에는 매도 거래량이 매수 거래량보다 월등히 높았겠죠. 따라서 앞으로 말씀드린 서을 토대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단기간 내 위쪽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고요 매물대 돌파 성공 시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50원까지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 시작하게 되면 작년 10월과 같이 50원 매물대를 넘어서 65원 부근까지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스 찬스라는 겁니다. 매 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난 하락장, 주정장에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투명하게 증명해드렸는데요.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은 제가 직접 무료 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구독댓글에 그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 급등 수익들까지 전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 함께 급등 수익 잘 챙겨가시고 다음 주 월요일 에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